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흥아해운입니다. 흥아해운이 이때 정말 큰 상승을 좀 많이 했죠. 이때 해운주들 이때 상승을 좀 많이 했었기 때문에 파동이 커요. 일단은 파동이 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조정을 거쳤고, 기간 조정이 어느 정도 꽤 나왔습니다. 1년을 넘게 나왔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영역은 한 2,200원 정도까지, 한 2,000원대까지는 한번 반등을 줄 수 있는 구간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, 이 이상은 조금은 시간이 더 걸릴 걸로 생각을 하거든요. 왜냐면은 급격한 상승 후에 조정 구간이 아직은 좀 더 1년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한 어느 정도 한 6개월 정도를 더 채워야 그 이상 2,500원 이상 3,000원까지 바라볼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, 갑자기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겠죠. 지금 조선 해운, 조선 그 뭐야 이런 쪽이 어쨌든 미국에서 트럼프가 한 마리 있기 때문에 아직 선반영은 안 나왔지만 후반영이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고, 저는 이제 그 후반영을 기대를 하고서 좀 이런 쪽을 차트도 좀 괜찮아 보이고 해서 분석을 하는 건데, 어쨌든 저는 짧게 보고 있습니다. 너무 길게 볼 필요 없고 한 2,000원, 2,000원대, 2,000원 정도까지만 좀 보면 좋을 것 같고, 손절도 짧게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보면은 이때 이게 NXT 때문에 지금 이런 봉이 생긴 건지 아니면 정규장에서 이런 봉이 생긴 건지 판단을 지금 제가 할 수가 없네요. 이 봉이 어쨌든 지금 NXT 거래소가 생기면서 차트를 많이 어지럽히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좀 지금 이거 판단은 좀 서지가 않은데, 어쨌든 지금 차트로만 봤을 때 이 1,500원 라인을 뚫리게 되면 여기까지 한 1,540원 뚫리면 다시 전저점까지 내려갈 수 있는 1,400원대까지 다시 내려갈 수 있는 이 파동이 있거든요. 이 파동만큼 내려오기 때문에 이 점은 꼭 유의를 하시고 접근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모습은 하락 삼각수렴을 이제 하는 모습이고, 저점, <clears throat> 저점, 고점 이렇게 좀 채널을 좀 거보면은 이 최근에 채널을 보면은 여기를 이제 어쨌든 뛰어넘어, 이 지금 이 선을 뛰어넘어야 되거든요. 이 선을 뛰어넘어야 이 선을 뛰어넘으면 그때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 2,000원대는 볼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좀 보고 있고, 장기적으로는 이렇게까지 갈 수 있겠지만 여기는 시간이 많이 걸릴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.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정이 아직 1년 한 3, 4개월, 한 2년 가까이는 조정이 끝나야 다시 뭐 이 정도까지, 한 3,000원대까지 다시 도전을 할 수 있거든요. 아직 기간 조정이 덜 나왔다. 그 부분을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어쨌든 매출은 지금 계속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는 상태죠. 매출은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는 상태고, 그리고 아이고, 이거는 대주주 지분이 70%가 갖고 있네요. <clears throat> 시총 3,800억, 대주주가 70%의 지분을 가지고 있다. 그리고 주식수는 또 왜 이렇게 많아요? 주식수도 이렇게 많고, 와, 이거는 너무 장기적으로는 안 봐야 되겠네요. 손절 라인도 칼같이 지키고, 저는 한 1,900원까지만 다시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 지금 대주주 지분율을 보니까 갖고 놀기 참 좋은, 이 수량도 지금 보게 되면 2억 4천만 주, 7, 24, 2억 4, 7, 28, 1억 6천만 주가 대주주가 갖고 있는 이런. 근데 또 코스피고 불안한 주식은 아닌데 대주주가 맘먹고 갖고 놀려면 충분히 갖고 놀 수 있는 그런 주식이라 너무 길게 길게는 보지 말고 어느 정도 이제 차트적으로 이 바닥이 완성이 되었을 때, 이제 바닥이 어느 정도 6개월 정도 더 지나서 여기 바닥이 어느 정도 튼튼한 바닥이 3바닥 정도가 완성이 됐다. 그리고 나서 얘를 2,000원대를 지지를 한다. 그리고 나면 그때는 강력한 슈팅이 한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후를 좀 잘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일단은 지금 개인들이 엄청나게 사고 있네요. 개인들 순매수가 좀 많고 기관하고 외인들은 지금 계속 팔고 있습니다. 지금 그렇게 팔고 있는데, 근데 이제 그 지금 이 풀려 있는 물량 자체도 이미 주식수가 많기 때문에 그렇게 큰 수급은 아니라고 봐요. 지금 개인 뭐 기관 외인들이 지금 수급 현황을 보면은 그렇게 큰 영향을 끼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수급은 좀 약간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고 차트적으로만 좀 접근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차트적으로만 손절 라인 좀 잘 지키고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갖고 분할 매수도 가능한 구간이고, 어쨌든 여기는 좀 잘 지켜주고 있는 라인이거든요. 이 밑에는, 이 밑에 1450원 밑으로는 그래도 강력하게 지지를 좀 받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월봉으로 좀 볼까요?
월봉에서 보면 어쨌든 월봉에서는 이렇게 역 헤드앤숄더를 만들고 내려왔기 때문에 급격한 하락을 하고 지금 바닥 다지기를 다시 하고 있습니다. 월봉으로 봐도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건 좀 이상하잖아요. 그죠? 여기서 바로 올라간다는 건 좀 이상하고, 여기서 어느 정도 이렇게 조정을 거치면서 이렇게 다시 상승을 할 수 있는 이런 흐름세가 나와줘야 되겠죠. 여기도 바닥을 다지고 바닥을 다지고 이렇게 삐쭉삐쭉 위아래로 흔들다가 이렇게 급격하게 상승을 하는, 여기도 위아래로 흔들다가 급격하게 좀 상승을 어느 정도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단 어쨌든 역대 거래량이 이때 많이 터졌거든요. 이때 많이 터졌는데 매출이 그래도 계속 나오고 있고, 뭐 개인적으로 횡령배임 뭐 이런 거 아닌 이상은 상폐 걱정 없고 코스피잖아요. 그리고 코스피고 시총도 적당하고 매출 대비 시총이 어느 정도 적당한 부분이기 때문에, 그리고 어쨌든 호재를 갖고 있어요. 조선하고 해운, 선박 이런 관련 쪽이 그 부분에서 조금 괜찮아 보이기에 지금 좀 분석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또 특이한 점 같은 경우는 여기서 보면은 주가의 파동은 이렇게 내려왔죠. 주가의 파동은 여기보다 여기가 더 깊게 내려와 있는 파동인데, 과매도 구간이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상승 divergence가 나온 상태입니다. 과매도 구간이 올라갔죠. 올라가면서 상승 divergence가 나온 상태고, 어쨌든 이 봉이 좀 찝찝하네요. 이 봉이 정규장에서 생긴 것 같진 않고 왠지 그 NXT 거래소에서 8시쯤 생겼던 거래량의 차트 모양 같은데, 몇 주로 여기서 고점 올려놓고 바로 이제 정규장 시작하면서 다시 원상복귀 시켜놓은 그런 모습으로 좀 보여집니다. 개인적으로 어떻게 된지는 뭐 자세한 거는 개인적으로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저는 1,450원까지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볼 수 있겠다 싶고, 1차적으로는 이 정도, 2차적으로는 이 정도까지 저항 라인이 있기 때문에 좀 목표가를 정하자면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고, 그리고 차후에는 이 채널에서 이제 벗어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도 생각을 해주시면 천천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직 기간 조정이 좀 덜 나게 된 6개월 정도 뒤의 얘기입니다. 한 2,400원 정도는. 여기까지 흥아해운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